세상에도 교제를 하잖아요. 또 우리가 일상에서도 교제가 많이 있는데 교회에서 하는 공동체의 교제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많은 차이가 있지만 한 가지 특징을 이야기한다 그러면요. 세상의 교제는 대부분이 자기 중심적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적 공동체, 교회 공동체의 교제의 특징은 이러한 자기 중심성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본인도 힘들지만 상대의 어려움을 보면서 상대방을 위로하고 굳건하게 세우는 그러한 교제의 모습이 나옵니다. 성경적 교제라는 것은 나도 어렵고 힘든 것이 분명히 있고 내 필요도 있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마음을 가지고 나의 필요보다 상대방의 필요를 더 깊이 볼 수 있는 예민한 마음을 가지고 또 그것을 위해서 내게 가장 소중한 것을 우선적으로 내어줄 수 있는 모습, 이 모습이 세상에서 없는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지체들의 교제의 모습이다 볼 수 있습니다. 이 코로나 상황이 힘든 때에 내 필요도 참 많이 있지만 특별히 신앙이 어린 자들, 그 필요들을 바라보면서 기꺼이 우리가 소중한 것을 건네줄 수 있고, 그래서 그들을 다독거리며 위로해서 이 어려운 때도 그들의 마음이나 믿음이 흔들리고 무너지지 않고 더 굳건하게 설 수 있도록 함께 동역하고 또 함께 교제할 수 있는 그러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이 무엇보다도 교제하면서 어디에 중점을 두냐 그러면요, 그들의 믿음과 사랑이 어떤 상태에 있는가, 그러니까 믿음과 사랑이 어떤 상태에 있는가, 이 부분들을 굉장히 주목하면서 그 부분을 진단하고 그것을 돕기 원했다라는 거예요. 성도의 믿음과 사랑의 그 상태가 자라고 있는가, 건강한가를 살피는 그 신앙적 부분들을 잘 돌아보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주목하고 그 필요들을 살피는 것들, 이것이 너무 중요한 교회의 또 신앙적 교제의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속에서 또 하나 살펴볼 부분은요, 아름다운 교제 이후에 반드시 연결되고 일어나야 될 교제의 모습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체들과의 교제에서 하나님을 향한 예배로 나아가는 것, 그러니까 지체들과의 교제와 하나님과의 예배가 함께 연결되는 것이 정말 세상에서 볼 수 없는 성경적인 교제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교회의 교제는요, 예배와 함께 연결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결국에는 우리의 교제를 시작하시는 분이고, 하나님이 우리의 교제를 마무리하시면서 더 풍성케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경험하는 것, 그것이 교회 성도의 참된 교제의 모습이라는 거예요.